새띠 먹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고요. 풀치보다 좀 더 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졸여 먹거나 튀겨 드신 분들은 이 새띠 먹갈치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풀치도 갖고 왔습니다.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 중에 하나고요. 젓갈이나 젓갈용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 밴댕이도 갖고 왔습니다. 지금 밴댕이 철이잖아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밴댕이 횟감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밴댕이고요. 그리고 자랭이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가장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는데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병어가 오늘 정말 선도가 좋습니다. 왜냐면 바로 막 잡아왔기 때문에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사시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간 사시미 병어고요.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싱싱하고 좋고요. 그리고 오늘 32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2 병어고요. 32 병어도 정말 좋은 게 느껴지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2 병어입니다. 병어 중에서 가장 큰 병어 22 병어를 보고 계시고요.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 구이도 가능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